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연고지복무병 23년도 10월 입영 2차 추가 모집 안내드리겠습니다. 연고지복무병이란 전방지역 거주자가 관내 군부대에서 군 복무하기 위하여 지원 입영하는 것으로 강원도 또는 경기도 13개 시군 중에 거주지 또는 거주하였던 사람이 지원 선발하는 모집 제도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강원도나 경기도 쪽에 사셨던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그 지형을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그러면 나 서울 지역에 사는데 연고지복무병 나 지원할 수 있을까요? 지원 못합니다. 왜냐고요? 자격 요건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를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내가 강원도나 경기권에 살고 계신 분이에요. 이 제도에 해당이 되시는 분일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요, 굳이 전방을 찾아서 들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집이 가까이 있다는 건 좋긴 한데요. 군 생활은 후방 지역에서 또 다른 곳에서도 한번 생활해 보는 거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나는 집에서 가까이에서 그래도 휴가 나오고 또 외출 나오고 외박 나왔을 때 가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 제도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모집 연고지역은 강원도 9개, 경기도 1개 지역이 되겠습니다. 모집 일정은 접수 기간은 8월 8일부터 8월 16일까지, 1차 선발은 8월 17일, 최종 선발은 9월 7일, 입영월은 10월, 계획 인원은 26명이 되겠습니다. 접수 경로는 병무청 홈페이지, 병무민원, 군지원, 통합지원서 작성, 연고지 복무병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자격은요, 거주 기준, 지원서 접수일 현재 지원하는 부대 연고지역의 가족, 외조부모, 부모, 형제, 자매 중에 어느 한 사람과 함께 계속하여 1년 이상 주민등록이 설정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이 지원 자격 예전 거는 제가 2년 이상으로 봤던 것 같아요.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번에 할 때는 내 기준에 안 됐는데 이번에는 되네? 바뀌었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또는 지원서 접수일 현재 지원하는 부대, 연고지역의 가족, 외, 조부모, 부모, 형제, 자매 중 어느 한 사람이 주민등록이 설정되어 있으며 지원자는 과거 통틀어 1년 이상 주민등록이 설정되었던 사람입니다. 요것도 바뀌었어요. 이게 5년 이상이었는데요. 1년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바뀐 제도 지원 자격 잘 아셔야 합니다.
연령은요, 18세에서 28세 가능하고요. 병역판정검사 또는 모집지원병 신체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등급이 1에서 4급인 사람입니다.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요, 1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인데요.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모집병요 할 때 범죄 경력이 있으시면 안 됩니다. 육군 일반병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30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해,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접수 취소 이후에 가능합니다. 유의사항 중요하죠. 1차 선발 전산 추첨된 사람은요, 결격 사유가 없는 한 전원 최종 선발 합격 처리됩니다. 단, 거주 사실이 맞지 않을 경우 확인 여부에 따라 선발 제외 처리됩니다. 1차 선발자 발표 후에 수험표를 출력하여 신체검사, 미수금자 및 최종 선발자 발표일 등 확인하셔야 합니다. 전산 선발 1차 선발 후 최종 선발 여부는 병무청 누리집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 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최종 선발되어 입영일자가 결정이 되면 입영 판정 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입영 판정 검사 일자로 변경이 됩니다. 입영 판정 검사 실시는요, 지정되어 있는 부대가 지작사 동부 7사단, 12사단, 15사단, 21사단이고요. 제작사 서부는요, 1사단, 3사단, 5사단, 6사단, 25사단, 28사단이 되겠습니다. 입영 판정검사란 어떤 거냐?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요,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입니다. 단, 입영일 전 6개월 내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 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됩니다. 이게요, 귀가 조치 때문에 미리 실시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전방을 가셨는데 이게 신체검사를 받아가지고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귀가 조치가 됩니다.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사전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추가 모집 계획을 보면요. 지작사 동부, 지작사 서부 해가지고 사단별로 연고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 인원 보이시죠? 여러분들이요, 이렇게 추가 모집을 할 때요, 잘 보셔야 될 게 내 지역이 거기에 신청한다고 해서 그곳에 가는 거는 아닙니다. 지역별로 해서 또 사단이 또 분류되고 복무부대가 나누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 잘 보고요. 그 다음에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체 검사 일정도 다 다른 거 보이시죠? 병부청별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신청하냐에 따라서 신체 검사 일정 잘 확인하셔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군대는 찾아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부모님들도요, 군대를 그냥 누구나 가는 거 갔다 오면 돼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군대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훈련과 그 다음에 총과 검, 기타 이런 그런 위험한 것들을 많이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군대를 갈 때는요, 나하고 적성과 취미, 그 다음에 전공과 이런 것들을 잘 맞춰가지고 찾아서 가야 됩니다. 나와 취미가 난 무기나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게 잘 맞는 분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체력도 안 되고 그리고 암기도 좀 하는 게 힘들고 남들보다 기계 조작하는 것들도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셔야 돼요. 왜냐고요? 그런 거를 임무를 맡게 되면요, 팀으로 임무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한 사람으로 인해서 여러 명들이 다 피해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상처를 받는 건 본인입니다. 왜냐고요? 내가 못함으로 인해서 남한테 피해를 준다는 거에 대해서 이게 무엇보다 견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잘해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군생활을 하면서도 나한테 더욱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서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혹시라도요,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놨는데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개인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됩니다. 개인 컨설팅은요, 유료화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영상의 앞부분에 보면 상세 보기, 더보기 그런 곳에 제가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보시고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이거 영상을 보니까 내가 찾아갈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꼭 찾아서 군 생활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화이팅입니다.